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온노리교육 요리 강사 도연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신나는 노래로 시작해 보아요. 준비!
리빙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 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꾸르르 리빙.
오늘 우리가 만들 요리는 어묵 화분이에요. 선생님이랑 식물이 어떻게 자라는지 이야기책으로 알아보고 시작해보아요. 나팔꽃이야. 나는 나팔꽃 씨앗이에요. 날 둘러싸고 있던 바짝 마른 껍질이 열렸어요. 그 틈새로 기분 좋은 향기가 났어요. 마른 껍질이 쪼개져서 땅으로 떨어졌어요. 나도 껍질과 함께 땅 위로 툭. 난 아주 조금씩 흙 속으로 파고들었지요. 쉿, 씨앗이 자고 있어요. 쉿, 여기에도 씨앗이 자고 있어요. 추운 겨울 동안 나는 잠만 잤어요. 그러다가 따뜻한 빗물이 흙을 타고 내려와 나를 깨웠지요. 나는 목이 말라서 빗물을 한 입 가득 마셨어요. 며칠이 지나자 온몸이 근질근질 하더니 하얀 뿌리가 쑥! 나는 힘껏 몸을 폈어요. 내 몸에서 나온 떡잎 좀 보세요. 양쪽으로 활짝 펴졌어요. 잎이 자란 나는 햇볕을 마음껏 쬐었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몸 여기저기가 찌릿찌릿하더니 무언가 쑥 나왔어요. 까베기처럼 돌돌 말려있던 내 꽃망울. 모두가 잠든 새벽에 스르르 벌어지더니 꽃이 활짝 피었어요. 작은 웃음이 쏟아지듯 계속 피어났어요. 우와, 나팔꽃이잖아! 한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나팔꽃, 그게 바로 내 이름인가 봐요.
꽃은 오래 피어 있지 않았어요. 꽃은 한 번 지면 다시는 피지 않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꽃이 진 자리에서 봉긋한 열매가 부풀었으니까요. 여름이 지나면서 하늘까지 뻗을 것 같았던 줄기는 점점 시들었지만 열매가 꽉 차올랐어요. 껍질 안에는 까맣고 단단한 씨앗들이 생길 거예요. 언젠가 단단한 껍질이 열리면 씨앗들은 내가 그랬던 것처럼 궁금해 하겠지요? 나도 꽃을 피울 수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끝! 흙 속에 있던 씨앗은 물을 먹고 햇볕을 받아서 싹을 틔우고 그리고 예쁜 꽃이 피어나네요. 그럼 오늘의 요리 시작할게요. 먼저 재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오늘은 어묵을 가지고 화분을 만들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